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6월 1일 오늘 아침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어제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뉴욕 3대 주요 지수는 부채 한도 표결을 앞두고 하락 마감했는데요. 다우는 0.41% 하락 마감, 다우존스도 이제 0.41% 하락 마감, 나스닥은 0.63% 하락 마감, S&P 500은 0.61% 하락 마감했습니다. 뉴욕 3대 주요 지수는 이제 미국 하원 부채 한도 표결 주식과 또 연준 당국자들의 발언에 주목을 했는데요. 이 전날 부채 한도 합의안이 이제 하원 운영위원회를 통과를 하면서 일단은 첫 관문을 넘어섰습니다. 하지만 6월 5일 연방정부의 현금 소진 예정일을 앞두고 하원과 이제 상원의 표결을 거쳐야 합니다. 근데 공화당 강경파들이 케빈 매카시 미 하원 의장의 사퇴를 또 촉구하고 있는 가운데 이날 법안이 하원의 문턱을 넘어설 수 있을지 또 주목을 한다고 해야 되네요. 그래서 하원 표결은 이제 오후 미국 시간으로 8시 30분쯤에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또 연준 당국자들의 6월 금리 인상 중단 발언이 잇따르면서 6월달 금리 동결 가능성이 한 60% 이상으로 높여졌다고 합니다. 필립 제퍼슨 연준 이사 겸 연준 부의장 지명자는 다음 회의에서 금리 인상을 건너뛰는 것은 위원회가 추가로 정책을 강화할지를 결정하기 전에 더 많은 지표를 볼 수 있게 해준다라고 언급해 금리 인상 중단 가능성을 나타냈고요. 그러나 다가오는 회의에서 정책 금리를 일정하게 유지하기로 하는 결정이 이번 사이클에서 최고금리에 도달했다는 의미로 해석돼서는 안 될 것이라고 언급하면서 추가 인상 가능성을 또 열어뒀고요. 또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도 6월에 금리 인상을 건너뛰는 것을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근데 긴축을 계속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하지만 이제 한 번의 회의는 건너뛸 수 있을 것 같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미국의 경제지표는 혼조세를 보였는데요. 올 연은이 시카고 연방 준비은행 연은이 발표한 PMI 제조업 지수는 40.4를 기록했고 전달이 48.6이었는데 추가로 또 하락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미국의 4월 채용 공고는 10만 건으로 전달의 수정치가 975만 건이었으니까 1010만 건이니까 증가를 했죠. 또 시장 예상치도 웃돌았고 3개월 만에 가장 많은 수치였다고 합니다. 경기 둔화에도 구인에 나서는 기업들이 여전히 많다라는 것을 이제 의미를 한다고 합니다. 또 연준이 발표한 이 경기 평가 보고서 베이지북에서도 4월과 5월 초 경제활동은 전반적으로 거의 변화가 없었다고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또한 이 대부분의 지역에서 고용이 증가했는데 이전보다 증가 속도가 둔화했고 물가 상승폭도 둔화했다고 이렇게 진단을 내렸다고 합니다. 이날 또 국채금리는 하락을 했습니다. 이제 기술주들, 엔비디아가 이 과매수 그리고 거품 우려에 5.68% 하락을 했고요. 애플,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도 하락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넷플릭스는 0.57, 메타도 0.84 소폭 상승했고요. 전기차 테슬라는 1.38% 상승한 203.93달러에 장을 마감하면서 200달러 선을 지켜냈습니다. 니콜라도 2.3, 루시드도 0.65% 올랐는데 리비안은 이제 0.94% 하락 마감했습니다. 인텔은 2분기 수익이 가이던스 상단을 기록할 것으로 보인다는 이 경영진의 발언에 4.83% 이렇게 올랐습니다. 유럽 주요국 증시는 중국 경제 상황에 대한 불안감 그리고 미국 부채 상한 합의 표결을 지켜보자는 이 관망 분위기가 매도가 이렇게 선행하면서 일제 하락 마감했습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 다 이렇게 일제히 이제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국제유가는 중국 경제 지표 부진과 달러 강세 등의 하락 마감했는데요. WTI는 68.09, 1.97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중국의 경제 지표가 부진하게 나오면서 올해 전세계 원유 증가분의 상당 부분을 차지할 중국의 원유 수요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어제 우리 코스피는 0.32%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차익 실현 매물출에서 기관의 순매도 하락 마감했는데 기관이 2879억 순매도하였고 외국인이 2162억 순매수하였습니다. 기관은 이제 2879억 순매도를 하면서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코스피 급등 특징 종목 살펴보면 이수화학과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이 이제 상한가를 갔는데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은 이제 이수화학에서 인적 분할한 회사인데, 2차전지 종목들이 어저께 상승을 하면서 인적 분할을 하고, 이수화학은 이제 변경상장, 그 다음에 이수화학은 이제 변경상장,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은 재상장하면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제 이수화학은 이제 석유화학 쪽에 집중을 하고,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은 이제 전고체 쪽, 이쪽으로 이제 집중적으로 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코스닥은 0.64% 상승 마감했는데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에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프로스테믹스가 상한가를 갔는데 이그니스 지분 전량 처분 결정 소식에 의해서 상한가를 갔는데 재무구조 개선 목적으로 이제 이그니스를 이 지분을 전량 처분했다고 합니다. 아이커프레트가 급등했는데 엔비디아발 훈풍이 지속되면서 엔비디아의 AI 장비를 수입해서 이 고객사의 설치와 유지 보수 컨설팅을 하고 있는지 아이커프레트가 지속적으로 부각이 되면서 또 아이커프레트가 급등하였습니다. RF세미가 이제 급등했는데요. 200억 원의 규모 제3자 배정 유상증자 이 납기일에 대해 연기 관련에 대해서 해명을 하면서 이제 다시 급등했는데, 이 해외 금융기관이 이체 지연으로 인한 납기비율이 연기됐다고 해명하면서 RF세미가 급등하였습니다. 와이팜이 급등했는데요. 4월 글로벌 스마트폰 판매량 역성장 폭이 또 축소가 되고 있고, 삼성전자가 갤럭시 점유율 1위 소식 등에 의해서 갤럭시 부품, 스마트폰, 휴대폰 부품 관련 테마로서 와이팜이 이제 급등하였습니다. 유라테크가 이제 급등했는데요. 글로벌 자동차 시장 성장, 사이클 진입 분석 등의 자동차 부품 테마로 이제 급등했는데, 자동차 부품 테마보다는 이제 전기차 충전 테마로서 급등했죠. 전기차 충전 테마로서 정부가 무인화 신고제를 안 하고 이제 간편하게 할 수 있게끔 한다는 소식에서 유라테크가 이제 전기차 충전 관련주로서 급등하였습니다. 세코닉스가 급등했는데 핸드폰 부품 관련주인데요. 이 또 이제 그 핸드폰 부품, 갤럭시 부품과 휴대폰 부품 관련 종목들이 이제 상승을 했는데, 삼성전자 갤럭시 점유율 1위 소식과 그다음에 이제 세코닉스는 더 큰 거는 이제 이건 엔비디아가 차세대 자율주행 로봇 플랫폼 공개 소식에 의해서 자율주행 테마로서 이게 이제 더 큽니다. 차세대 자율주행 로봇 플랫폼 공개 소식에 자율주행 테마로서 이렇게 급등하였습니다. 셀바스헬스케어가 급등이 나왔는데 210.89억 원의 규모 체성분 분석기 EV360 이 제품을 포괄 공급계약 체결 소식에서 셀바스헬스케어가 급등했습니다. 한국전자금융이 급등했는데요. 무인 주차장 그리고 전기차 충전 확대 기대에 한국전자금융이 급등하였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797이고요. 끝으로 장동우 대표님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라고요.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 공유 있는데요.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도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요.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